자, 십일월 이십일일 남자 배구 현대캐피탈 대 자, 케이비스타, 케이비스타 대 현대캐피탈. 먼저 양팀 선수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clears throat> 자, 올해는 느낌을, 느낌이 자, 포기를 했습니다. 거의 현대 이럴 바에 차라리 신인 육성에 힘을 기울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신인 선수들한테 기회를 좀 주면서. 자, 다우디. 자, 케이타 못지않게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 상대 케이타와 같은 아프리카 지역구 선수고요. 확실히 케, 다우디 하나만큼은 현대에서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최민호 선수 고군분투 중인데 단짝 신영석 선수가 빠지면서 홀로 외롭게 지금 싸워나가고 있어요. 지금 그래도 홀로 높이를 해주고 속공도 해주고 다 해주고 있습니다. 이 선수. 자, 신영석 선수. 자, 한전으로 가게 되면 진짜 제대로 된 팀을 만난 느낌이에요. 확실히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있습니다. 자, 국내 선수들 이시우, 박준혁, 송준, 송준호 이 선수들 좀 잘해줘야 됩니다. 지금 다우디 혼자 지금 뭐 어떻게 할 길이 없어요. 공격도 안 되고 국내 선수들 수비도 안 되고 다 안 됩니다. 김영진 세터마저 이겨서 흔들리면 안 돼요. 확실히 주장 문성민 선수가 빠른 복귀, 문성민 선수의 빠른 부상 복귀만 살 길이라고 보입니다. 제 눈에는. 자, 더 이상 내려갈 곳도 없고 도망칠 곳도 없습니다. 현대 좀 더 분발할 필요 있습니다. 자, 원정팀 케이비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타라는 용병을 데리고 와가지고, 자, 이 선수가 다른 팀에 있었으면 그냥 다른 팀의 일 등입니다. 지금 한국인 선수들이 지금 너무 못해주고 있어요. 국내 선수들 뼈 아픕니다. 지금 한전에서 잡혔어요. 한전. 한전이 잘해서 잡힌 게 아니라 케이비가 넘어갔어요. 그냥 분위기 자체가. 국내 선수들 도저히 뭐 하는지 모르겠고요. 자, 김홍정, 박진우, 김동민, 자, 김정호. 정말 이 선수들 답이 없어요. 지금 분발해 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는 케이타 원팀이에요. 지금 현재 분발해 줄 필요가 있고, 황택의 선수가 불쌍해 보입니다. 진짜 줄 곳이 없어서 케이타를 주는 거예요. 못 줘서 안 주는 게 아니고 줄 곳이 없어서 케이타를 주는 겁니다. 자, 이 정도 되면은 이제 케이비는 그냥 황택의 케이타 팀이에요. 그냥 지금 같은 분위기에서 현대와의 승부 지금 쉬운 경기가 아니에요. 아무리 지금 맛이 간 현대지만 이 상태로는 힘듭니다. 자, 두 팀 간 지난 경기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 홈에서 먼저 옥저를 만났습니다. 옥저를 만나서 개 박살 났습니다. 그냥 터졌어요. 땅골 파고 지금 어디까지 내려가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우디를 살려줘야 됩니다. 다우디 혼자서 계속 고군분투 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체력적인 저하 문제 발생하고, 그러다 보니까 범실 일어나고, 참 김영진 세터 아직 어려서 그런가 조율을, 조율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국내 선수들 조율이. 국내 선수들 살려야 돼요. 안 되면서 계속 올려주면 안 됩니다. 자, 신영석 선수의 빈자리가 굉장히 크게 느껴지고요. 국내 선수들은 지금 뭐 하는지 모를 정도예요. 진짜 수비도 안 되고 블로킹도 안 되고 뭐 다 안 됩니다. 서브도 안 되고 그냥 범실투성이고요. 다 같이 업고 업고 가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제가 업어주고 싶어요. 자, 개인적인 하긴 하지만 자, 최민호 혼자만큼은 제 몫을 다 해주고 있습니다. 서브에서도 그렇고 블로킹에서도 그렇고 유일하게 최민호 혼자 속공해주고 참 팀을 옮기고 싶을 마음이 들 겁니다. 최민호 선수. 자, 원정팀 케이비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비 될 것 같으면서 안 되고, 안 되는 게 왜 안 되느냐. 자, 케이타 혼자 하면 뭐합니까? 지금 국내 선수들 아무것도 안 해주고 있어요. 지금 팀워크가 전혀 볼 수 없는 배구고요. 케이타 혼자 치고 케이타 혼자 서브하고 참 힘든 상황이에요. 역시 없어가지고 국내 선수들 쓸만한 선수가 없어가지고 이러는 건 아니에요. 분명 김정호 선수도 잘할 수 있는 선수고 국내 선수들 다 잘할 수 있습니다. 케이비의 경기력 형편없는 모습으로 지금 지금 한전한테 패하고 말았습니다. 한전이 아무리 신영석 선수를 영입했다 하더라도 높이가 높아졌다 하더라도 그래도 케이비인데, 그래도 외국인 케이타가 있는데, 참 케이타가 진짜 한전의 한전이 아니라 케이타가 대한항공에 있었으면 확실히 에이스였습니다. 에이스 점수 더 낼 수도 있어요. 팀워크가 이루어지면 분위기 또한 살기 때문에. 자, 양팀 선수층 한번 키 플레이어, 자, 먼저 현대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말이 필요 없죠. 다우디 선수 지금 힘들겠지만 좀 노력해줘야 됩니다. 힘을 내야 돼요. 지금 현대에서는 다우디 선수에게 몸에 좋은 건 다 해다 먹여야 됩니다. 지금 혼자서 고군분투 중입니다. 문성민 선수도 빠져있고 지금 할 말이 없습니다. 국내 선수들 뭐 이시우 선수 말 그대로 그냥 때리면 걸려요. 때리면 걸리고, 박준혁 선수 뭐 속공 아무것도 안 되고 있어요. 지금 김영진 선수조차도 흔들리면 안 됩니다. 김영진 선수조차 흔들리니까 다우디 선수한테 올려주는 볼이 짧고 높고 뭐 느리고 지금 말이 많아요. 지금 현재 이 선수들 지금 잘해주는 선수들이 있는데 국내 선수들 나머지 선수들이 좀 힘이 되어줘야 됩니다. 힘이 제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잘해줄 필요가 있어요. 뭐 이제 칭찬할 것도 없습니다. 국내 선수들은 마음 같아서는 싹 다 빼고 신인 선수들, 후보 선수들 기용하고 싶어요. 실질적으로. 예, 박주영 선수 지금 몸 컨디션이 안 좋은지 지금 선발로는 못 나오고 있는데 빨리 선발로 올라와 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시우 선수가 안 되면 자, 박, 박, 박주영 선수라도 자기 자리에서 제 몫을 해줄 필요가 있고요. 특히 김영진 선수 다우디 몰빵을 주더라도 한 번씩 쉬어갈 수 있는 사, 상황을 만들어야 되고, 최민호 선수의 공이라도 조금이라도 더 올려주면서 최민호 선수 지금 분위기 좋은데 좀 더 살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원정팀 케이비 이 팀도 굉장히 지금 슬픈 상황이에요. 암울합니다. 지금 황택의 케이타 키플레이어로 선정해 보았고요. 자, 황택의 케이타. 자, 케이타 선수 지난 경기에서 혼자서 오십일 득점 했습니다. 자, 서브 또한 세 개, 서브 에이스 세 개, 블로킹 한 개, 진짜 할 만큼 했습니다. 이 정도면 더 이상 뭐 해줄 게 없어요. 이제 뭐 어떻게 해줘야 됩니까? 이 정도 해줬으면 됐지. 하지만 높이에서 힘이 들다 보니까, 힘이 드니까 당연히 높이가 낮아지니까 어쩔 수 없이 걸려요. 한전 신영석까지 영입함으로써 높이 또한 높아졌어요. 원래 높은 팀이었는데 신영석 때문에 날개를 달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혼자 몰빵해야 되고 혼자 해야 되고 하니 힘 빠지죠. 당연히 범실이 열네 개나 나왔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이 선수도 진짜. 자, 황택의 선수, 국내 선수들 줄 곳이 없어요. 줄 곳이 뭐 점수 내는 사람이 없는데 누구한테 줍니까? 자, 김정호 선수도 줘도 안 되고, 김홍종 선수 줘도 안 되고, 다 막힙니다. 지금 분위기가 지금 좀 잘해줘야 되는데 지금 케이타 혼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에요. 자, 황택의 선수 확실하게 국내 선수들을 좀 더 믿고 끌고 가줘야 돼요. 대화가 되는 사람은 황택의 선수 말고는 없습니다. 케이타가 국내 선수들한테 얘기해서 좀 하자 하자 이런 말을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케이타 선수 잘해주고 있고 황택의 선수와 국내 선수들 좀 더 조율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팀, 이 팀이 사실 신영석을 영입해 왔으면 굉장한 날개를 달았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하늘 높은지 모르고 날아갔을 겁니다. 신영석 선수 같은 고참 선수가 하나 있었으면. 하지만 그런 상황이 안 된다고 해서 포기할 거 아니지 않습니까? 황택의 선수 좀 더 분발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경기 분석 및 예상 결과입니다. 예상 결과. 자, 현대 거의 지금 여자 배구에 치면 도로공사 수준이에요. 도공 수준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시즌 포기한 것 같아, 같지만, 자, 확실히 케이비가 동기부여가 있습니다. 여기서 마저 지게 되면은 거의 이제 상위권하고는 멀어질 수도 있어요. 다른 팀들이 얕잡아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를 잡으면서 분명 분위기 반등 한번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사세 장 자세한 내용, 픽 분석, 뭐 핸디나 언오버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프리뷰.